도적. 어, 방금 만났던 왕파 도적이네요. 슈렌법의 뜨끔한 맛을 보셨을 것이요.
분노를 피할 수는 없.
어, 슈렌법의 쓴맛을 보셨을 것이요.
후회하게 해드리죠.
이거, 이런 것도 있어. 어둠의 존재 깨어나게 한 다음에 노겜포조를 내면 상대가 본체 때리려다가 어둠의 존재 때려서 죽을 수도 있음.
반가워요.
내 군대와 맞서 부하라. 지령구용. 영능 쓰고 넘겨야죠. 다음 턴에 어라냐 문양이냐 선택하면 됩니다. 아! 아, 문양 킬각이었는데 망했음. 어, 변제. 어, 잠깐만. 얼방? 모사? 유성은 필요 없고 모사 아니면 얼방인데, 모사로, 잠깐만, 이건 어떨까? 모사로 이걸 모사를 뽑은 다음에 이번에 동전 모사를 쓰는 거야. 그럼 제루스가 복사되겠지?
어떻게 한다.
그러면 매턴 두 장씩 룰렛이 돌아. 괜찮지? 매턴 동, 두 장씩 룰렛이 도는 거임. 짜잔! 이러면 룰렛 두 장. 이러면 좋은 게 한번 나오겠지. 그지 않겠음? 그리고 동전이 좀 아깝긴 한데, 만약에 얘네 둘이 따로따로 돌다가 두 개가 똑같이 겹치는 순간 그때가 바로 로또 살 됩니다. 만약에 겹치면 방송 끄고 로또 사러 갑니다. 두 개 똑같은 사순이 딱딱 나오잖아. 방송 끄고 로또 사러 갑니다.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그거 아세요? 이걸 쓰잖아요? 그러면 얘는 원래 없던 친구죠. 얘는 코스트가 두 개 줍니다. 어, 제이나 개꿀. 제이나 안 탔으면 이김. 야, 어둠의 존재. 어, 뭐야? 흑요석과 핵주먹. 자, 어둠의 존재 내고요. 아까 한 방 맞은 바, 맞은 바가 있기 때문에 이제 겁나기 시작하죠. 시리프 점쟁이 낼라 그랬는데 아까 한 방 맞은 전례가 있죠. 그렇죠. 전례가 있는 친구예요. 하나.
길니아스 출신의
어, 하시면 먹죠. 어? 비슷한데. 자. 오, 하나 줄었죠. 게이드.
음, 착지독 좋네요. 가자! 외눈깨비 한 번 더! 찹찹! 맹독 태우염, 수고염. 맹독 부셔배랑 또 태움. 오케이, 양초 두 장! 어어어? 여보세요? 이 쌍루스가 캐리한다. 변신수 쌍루스, 일란성 쌍둥이죠? 이란성 쌍둥이가 살아가다가 나중에 정체성을 깨닫고 일란성이 되는 순간 저희는 복권을 삽시다. 삼.
음, 이렇게 하면
길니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
탈진 올 텐데. 열한 장, 스물두 장. 삼십. 아, 카자쿠스 아까부터 자꾸 타네? 어, 뭐야? 아, 되게 쓰고 싶은데 더, 뱉어놓은 말이 있어 쓰지도 못하겠고, 씨. 되게 쓰고 싶은데 뱉어놓은 말이 있어 쓰지도 못하겠고 어떡하니? 얘 찍어 잡히겠고요. 얘까지만 버티면 어떻게든 됩니다. 저기에 변 있으면 제일 좋은데. 여기다 변 있으면 좋은데. 얼방 좋았다. 카드를 한 장 버립시다. 이 카드 필요 없음. 컵대 아직 하고 있음. 육 라운드. 어, 육 라운드 스타트야? 아, 육 라운드 했잖아. 칠 라운드, 칠 라운드 기다리는 거잖아. 아니네? 아, 이제 됐네. 이 판 끝나고 하면 되겠다. 이 판 끝나고 하면 됨. 자, 변신.
힘 그 자체를 두려워해선 안 되노라. 그 힘을 거머쥔 자를 두려워할지니.
오케이. 어, 양초 깨어남, 깨어남, 깨어남. 삼삼, 삼삼. 그렇지, 깨어남. 개꿀. 근데 아까의 전례가 있기 때문에 혼절이나 소멸을 쓸 거예요. 그럼 그때 다시 낸다. 왜? 상대는 다, 대기 다섯 장밖에 없으니까. 또 내면 돼요.
수심 오빠 오늘따라 정말 섹시하시네요.
어우야. <laughs> 또 내면 됨. 아, 혼절 쓰고 혼절. 그러면은 얘는 터지니까 어, 머리 잘 썼다. 이러면 안 죽죠. 이러면 어둠의 존재가 그냥 죽죠. 소멸 쓰면. 하지만 문제 없음. 왜냐면 여기서 또 찾으면 되니까.
빨리 결정해야 한다.
그 탈진, 죄송한데 탈진 싸움 저 이길 수 있나요?
카드가 거의 없다.
저 열세 장 남았거든요? 님 한 장 남으셨는데? 탈진 싸움 가능함? 님하. 님 한 장 남으심.
카드가 없다.
<laughs> 왕파 계속 하죠. 그럼 내가 뭘 할 것 같아요?
죽음의 그림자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
계속 물정 뽑아서 얼리면 되는 거죠. 라이드 했네? 그봐. 짜잔! 내가 뭐라 그랬음? 어둠의 존재 쓴다고 했음 안 했음? 게이득. 짜잔! 내가 뭐라 그랬음? 어둠의 존재 쓴다고 했음 안 했음? 게이득. 샥샥샥샥.
저들은 비극적이야.
샥샥샥샥. 스위치. 싫어! 싫어! 정신 차려. 시끄러! 시끄러!
비밀 결사의 힘을 받아들여라.
짜잔! 내 빨리 올리렴. 양초.
믿을 수가 없어. 치명적인 실수였다.
아, 요것도 생각 못했네? 아, 요것도 생각 못했네? 야, 요것도 생각을 못했네?
자가
상대가 열 장이, 아홉 장이었는데 이거 갖고 오면서 열 장이 되면서, 야, 양초가 다, 야, 요것도 생각을 못했네? 이거 어떡하지? 괜찮아. 여러분, 저에게 뭐가 있다? 요구 세로님이 있다. 정 안 될 땐 요걸 던지시면 된다.
카드가 얼마 없다.
나중에, 나중에. 유튜브각 나왔는데 이런 거 틀면 안 돼요. 좀 이따가 틀어드릴게.
선택해야 한다.
들창고. 상대 아직 소멸 있을 거야. 칼부 왜 쓰는 거임? 탈진 막으려고?
그렇다면 요건 어떨까? 아, 이건 혼절에 바로 맞지. 그러면 이렇게 가보자. 손패를 터는 거임. 아, 아 근데 이런 거 있어. 여기서 어둠의 존재 한 장 더 나오면 되는 거임. 어둠의 존재 한 장 더 나오면 얘가 또 살아나는 거임. 소멸. 나 아직 여덟 장이나 남았음. 물정각 나옴요? 스케람 이겨도 난 크툰 없음. 아, 있을 수도 있어. 크툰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말체제레가 넣어줬을 수도 있어. 아직 몰라. 크툰이 있을 수도 있음. 없다라고 누구도 장담하지 못해. 그것이 바로 슈렌법이다.
빨리 선택해야 한다.
왕파 하나 더. 그리고 또 가, 갈아차나? 한 번 더? 헛쭈? 얼, 얼어지는데? 상대 올리는 거 다 쓰지 않았나? 받아라 들창고! 이걸 질 수가 있나? 상대 소멸 다 썼고 혼절 다 썼고 이거를 잡을 수가 없잖아. 그리고 부셔미랑도 사라졌고 포칼도 썼고 이걸 어떻게 잡아? 시림빛 점쟁이로 탈진들을 봐야 되는데
시간이
나 여섯 장이나 남았고 이래놓고 칼 하나 더 넣고 점쟁이 내나? 자기가 죽을 것 같은데? 나 뼈! 이것이 슈렌법이다. 응. 여러분, 이것이 슈렌법이에요. 응. 이렇게 하는 겁니다. 깜짝 놀랐겠지? 음, 어, 맞다.